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생생한 회의 현장의 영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Vivid English Guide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플러스 편에서도 표결 진행하기를 배워볼 텐데요. 자, 우리가 회의를 하다 보면 뭐 손을 들어 잠깐 뭐 간단한 투표를 한다거나 아니면 정말 투표 용지를 쓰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때 필요한 진행 용어들을 배워볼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표결을 제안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배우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표결을 진행할 때 그러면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라든지 아니면 우리 용지를 쓸까요? 라든지 라는 필요한 진행 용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과를 발표하는 표현들까지 이렇게 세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표결을 제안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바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표결 제안입니다. 새로운 기금의 설립에 대한 투표를 제안합니다. 저는 투표를 지금 건의하는 거죠. 우리 투표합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 뭐 하자 라든지 우리 뭐 합시다 이럴 때 보통 뭘 많이 쓰죠? Let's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let's take, 우리 뭐 할 거죠? 투표, let's take a vote 이러시면 되겠죠. 자, 투표합시다. 근데 이제 디테일, 땡땡에 대한 투표를 합시다. 그래서 on the establishment, 설립에 대한, 여기 나왔죠. 바로. 그리고 of the new fund, 새로운 기금에 대한 설립을 우리 투표 제안합니다. 투표합시다. 마음에 드시면 손 들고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한번 우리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Let's take a vote on the establishment of the new fund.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 나오시는 내용은 뭐예요? 그냥 디테일이 추가된 거고요. Let's take a vote. 투표합시다. 이거로도 얼마든지 투표를 제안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지금 배우는 입장이니까 한번 이어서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Let's take a vote on the establishment of the new fund. 좋습니다. 자, establishment, new fund 이거 다 좋고 뭐 많이 쓴 용어겠지만 이거에 대한 투표가 아니면 이걸 굳이 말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알아두시면 좋은 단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두 번째 진행하는 표현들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동의안에 찬성하시는 분, 찬성이죠. 찬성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왼손 안 돼요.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찬성하시는 분들은 들어주세요죠. 들어주세요. 자, 뭘 들어달라고요? 손을 들어달라고 할 건데 모든 분들이에요. 모든 분들. 그래서 자, 그래서 모두니까 all those가 됩니다. 어떤 분? 찬성하는 all those니까 어떻게 되죠? In favor 하고 지금 제가 한 그 안건 있죠. 안건. 지금 투표하는 안건을 우리는 mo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ll those in favor of a motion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안이에요. 안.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투표하는 이유. 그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뭘 하고 있는 건지에 대한 이유예요, 지금. 그래서 the motion은 행동 아니면 motion picture 하면은 영화 이런 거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all those in favor of the motion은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해서 will raise the right hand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건 뭐예요? 왜 will이 들어가요? 이거 미래잖아요. 그쵸? 왜요? 제가 이걸 말한 순간은 드시면 안 되잖아요. 말한 다음에 드셔야죠. 그래서 미래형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All those in favor of the motion까지가 찬성하시는 분들은이 됩니다. 자, 천천히 볼게요. All those in favor of the motion. 좋습니다. Will raise the right hand. 자, 좋아요, 여러분. 잠깐만요. 왼손은 안 돼요? 아, 되죠. Left hand 하시면 되는데 보통은 right hand 합니다. 그쵸? 그리고 이게 왜 hands가 안 들어가요? 지금 오른손 두 개 있으신 분 없죠? 그쵸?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요. 그럼 뭐예요? 찬성하지 않는 사람을 역투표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반대로 어가 빠지고요. 그쵸? Oppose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Those opposed 하고 in favor 없어주시고요. 그쵸? Of the motion 하시면 됩니다. 그러시면은 반대하시는 분은 오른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은 찬성하시는 분 손을 드니까 이렇게만 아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마지막 결과 발표를 할 수 있어야겠죠. 그쵸? 자, 좋아요. 동의안은 7대 3으로 가결되었습니다. 지금 이건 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오케이, 통과라는 뜻이죠? 통과라는 뜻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래요. 이거를 우리가 알고 봐야 영어가 더 쉽게 보이죠? 자, 볼게요. 자, 동의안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안. 지금 우리가 대화하거나 투표하고 있는 그 안은 motion입니다. 이게 바로 주어로 올라가겠죠? The motion은 자, 은 하고 올 수 있는 동사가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쵸? Is carried by. 자, carried by가 바로 통과되었다, 가결되었다라는 뜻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7대 3이에요. 통과됐으면 7이 뭐예요? 이긴 사람들의 표겠죠. 그쵸? 7이 많으니까 이 정도의 산수는 할 수 있겠죠. 7 votes by or 2, 3 이렇게 하시면 뭐예요? 지금 총 몇 명이 투표했죠? 예를 들어 약 뭐 기권이 있다 치더라도 최소 10명은 투표를 한 겁니다. 그렇죠? 거기서 7명이 찬성, 3명이 반대했어요. 자, 그래서 the motion is carried by 7 votes to 3 라고 하시면 7대 3으로 통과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The motion is carried by 7 votes to 3. 좋습니다. 여기 표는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겠죠? 그때그때 표가 다 다를 테니까요. 그렇죠? 자, 한번 이어서 빠르게 해볼게요. The motion is carried by 7 votes to 3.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게 carry, 가결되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안 되었을 땐 어떻게 하죠? 그쵸. 이거는 우리가 보통은 has been, 자, 여기 is를 빼셔야 돼요. Has been, 아이고, 이거 n입니다. Rejected. 뭐예요? 통과하지 못했다. 거절당했다. 이런 얘기 할 수 있습니다. 참, 이것도 같이 알아두셔야 표결 진행이 수월하실 수 있겠죠? 자, 우리 이렇게 세 가지 배워봤는데요. 하나를 더 플러스 표현을 추가적으로 배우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case study에서 선택된 문장은 표결 제안입니다. 자, 볼게요. Let's take a vote on 하면서 나왔죠? The establishment of the new fund. 자, 여기에 대한 투표를 진행합시다. 라든지 투표가 아니면 뭐 let's show of hands 이러면서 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 필요한 거 in the event of tie. 이거 뭐예요? In the event of 뭐 넥타이? 아니죠. tie는요. 동점 이란 뜻입니다. 자, 우리가 축구할 때도 tie match인데 나중에는 꼭 이제 그냥 승자골 넣는 경우 생기죠. 그것도 tie일 때만 가능해요. 2대2예요. 그러면은 누군가가 승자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냥 우리 이렇게 골키퍼 놓고 이렇게 계속 페널티킥처럼 차잖아요. 그렇죠? 그게 tie입니다. 동점이라는데요. 자, in the event of tie, 동점일 경우에는 the chairman will have a casting vote. 이러면 chairman이요. 보통은 지금 이 회의를 주관하시는 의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의장이 그냥 그러면은 가결권을 가지겠다 라고 하실 수 있는 이런 걸 미리 말해두면 추가적인 진행 용어가 필요 없겠죠? 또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요? Any abstentions? Abstention 뭐예요? 자, 우리 absence 하면 뭐죠? 결석한다는 거죠. 그쵸? Abstention은 기권 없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abstention은요. 보통 기권하실 분은 미리 빠지세요. 미리. 이렇게 말할 수도 있기 때문에 any abstentions 하면서 물어보면 기권자는요? 라는 질문으로 가볍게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플러스 표현까지 배워봤으니까 이제 기다리고 있는 시간은 맞습니다. U&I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U&I 시간에서는 표결의 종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결의 종류는 사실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n open vote, 기명 투표죠. 누가 어디에 투표했는지를 아는 그런 투표 방법입니다. 그걸 바로 공개된, 즉 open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두 번째로는요, a secret vote, 무기명 투표를 바로 secret, 비밀리에 하는 투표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요, a voice vote, 구두 표결입니다. 예를 들어서 찬성하신 분은 yes 외치세요 라든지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구두 표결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말고 네 번째, a rising vote. A rising vote는 기립입니다. 즉, 서서, 서 있는 사람은 뭐 찬성 혹은 반대 이런 식으로 하는 투표를 말하는 거고요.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A vote by show of hands. 자, 이건 거수 표결인데요. 예를 들어서 찬성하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이거 지금 제가 손을 올렸죠? 그래서 바로 show of hands, 손을 올려 보임으로써 투표하는 걸 거수 표결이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anonymous consent는요. Anonymous, 반대가 없었다. 즉, 모두가 손을 들었다. 모두가 찬성했다. 이런 표현으로 만장일치를 말하고요. 마지막으로 an electronic vote, 전자투표가 있습니다. 요즘은 전자투표도 많이 이제 설치되어 있는 곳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우리는 electronic vote 진행할게요 라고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투표의 종류를 배워봤습니다. 오늘 저와 배운 vocabulary를 이렇게 crossword puzzle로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홀로 외롭게 이렇게 일렬로 있는 요 친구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5번 명사 기권입니다. 아까 기권자 없으신가요? 라면서 물어봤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하면 돼요. A로 시작하죠. 그죠? Ab 하고 abstention이었습니다. abstentions 하면서 물어봤었죠. 자, 그래서 기권은 abstention이구나 하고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2번 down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은요. 설립, 수립. 아, 아까 뭐였죠? 새로운 기금을 설립하는 것에 대한 투표를 진행했었죠. 그래서 establishment였어요. 이거 L이에요. Establishment. 자, 이렇게 대문자랑 소문자 섞어 쓰면 안 되는데 헷갈리실까봐 제가 섞어 쓰는 겁니다, 여러분. 자, 좋아요. 1번 down 보도록 할게요. 반대하다. 아까 어떻게 썼죠? Reject는 거절당하다였고요. 반대하시는 분은 왼손 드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자, in favor of the motion은 찬성하는 자. Those oppose. 자, 우리 opposite 생각하시면 돼요. Opposite 뭐예요? 반대다라고 하죠?
Oppose가 ITE, 여기 ITE 붙어서 반대라는 뜻을 가지게 된 겁니다. 이것도 루시 voca 들으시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 대안 보도록 할게요. 자, 만장일치에, 자, 요거 조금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발음이, 그쵸? On 하고 unanimous라고 했습니다. Unanimous라고 하시면 만장일치에 반대 하나도 없이 모두가 찬성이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3번 볼게요. 3번이 제일 쉬워 보이죠, 오늘? 발의 모션. 지금 제가 실수로 답을 <laughs> 말해버렸어요. 그쵸? 발의나 동의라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바로 뭐라고 했죠? 여러분? 캐치 하신 분은 뭐라고 했죠? 그쵸? motion이라고 했습니다. 자, 아까 제가 또 답을 말했었죠. All those in favor of the motion이라고 했었잖아요. 그게 발의안, 동의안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의 질문의 motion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5가지의 vocabulary 정리해봤고요. 꼭 복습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바로 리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결 제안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투표합시다. 어떻게 썼죠? 모두에게 제안할 땐 let's take a vote. 투표합시다. 어디에? On the establishment, 설립에 대한 무엇에? Of the 새로운 new 기금 fund 이렇게 썼죠. 자, let's take a vote on the establishment of the new fund 하면서 표결을 제안했습니다. 자, 두 번째 표결 진행입니다. 자, 손 드세요, 손 이런 내용이었죠. 동의안에 찬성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였는데 여기까지 먼저 잡았죠, 우리? 어떻게 했죠? All those in favor of the motion 까지가 동의안에 찬성하시는 분들은 완성되었고요. 손을 들어주세요. 들어주실 겁니다. Will raise the right hand. Hands 아닙니다. 그쵸? 자, 좋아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 7대 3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좋아요. 동의안은 7대 3으로 가결되었습니다. 통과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죠. 동의안은 the motion 나왔고요. 그쵸? 그 다음에 가결되었다. Is carried 무엇으로? 7대 3으로 by 7 votes to 3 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렇게 제안, 진행, 그 다음에 마무리까지 우리 3단으로 다 배워봤는데요. 이 정도면 얼마든지 표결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how to meet a conclusion. 어떻게 해서 우리가 우리죠, 그쵸? 회의에 끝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정리를 하고, 자, 끝났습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에 도달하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복습 꼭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Goodbye.